지금 너스밭은 아니야? 다행이긴 한데. 라인업이 개사기급이야? 1pick, 2pick은 아는 1렉 유저긴 해요. 3pick은 아이디가 기억이 안 나. 왜 안 꺼져? 자, 개입. 오히려 좋아요. 좀 사립시다. 던마 아니었으면 좋겠네. 지금 돌리고 있다. 오니. 호재. 살짝 사려야 돼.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첫어그로를 피합니다. 그럼 얘랑 또 같이 자기증명으로 돌리면 되죠. 너무 좋죠? 자기증명의 사기성을 보아라. 고양이 뜨면 여기서 도망가고요. 이런 식으로 다시 오고요. 또 자기증명 돌리고요. 고양이와 여러가지 <laughs> 환상의 콜라보. 여기서 한 대 맞을 거고. 휘둘렀다. 잘하네. 이번엔 걸렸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오니아가 찰 건데 이쯤에 한 명 돌리고 있을 거거든. 저기 있다. 저거를 따라가서 돌려줍니다. 근데 좀 위험해요. 스프린트도 빠졌고. 자, 여기서 오니아가 찹니다. 요런 느낌? 오니아 왜 안 차지? 찰만한데 충분히. 그 다음에 여기 끝으로 가면은 왜 없지? 암흑이론까지 다 있네 여기. 호재 발자국 안 남는 것까지 받으면서 쭉 이동을 해주고요. 살짝 치료 완료. 좀 사려도 괜찮을 듯.
이런 식으로 그냥 지나가죠. 오니아가 이제 끝날 테니까 갑시다. 끝났어요, 끝났어. 우왕, 오니아 끝났어. 어때요? 괜찮지 않아요? 데드하드 없이도 뚜벅이가 나온다면은 이런 식으로 충분히 풀어나갈 수 있어. 근데 너스가 많이 나오니까 이게 우리가 대화 빼고 자일 없이 게임하기가 힘든 거지. 아니, 충분히 좋은 퍽들 많아요. 칼찌시계 대화 하나도 안 끼고 게임하거든. 자일도 뺐어요. 자일, 칼찌시계, 대화 다 뺐어. 근데도 좋은 퍽들이 이렇게 다 많다. 좋됐다 이거. 살았어. 시간 없거든. 딴 데 갈 거거든. 그쵸?
이게 맞아? 살사장 이게 맞냐고.
<laughs> 그럼. 발전기 돌아가는 속도 보세요. 지금 참고로 오니는 게임 시작하고 저를 한 번도 못 봤습니다.
아직도 모르겠어요. 그냥 1번 찍으라고요. 키키키윽.
예. 잠깐 봤네요. 나를 좀 봤네. 나를 2초나 볼 수 있다니 대단한 녀석. <laughs> 고양이. 날 쫓아도 딴 데가 돌아갈 텐데. 왜 나야? 너 암흑이론의 맛 좀 볼래? 속도 2% 증가!
슈! 바이바이. 둥두루둥두루둥. 정답은 한 방이었으면 속도가 빨라졌어가지고 속도가 안 빨라졌기 때문에 한 방이 아니었죠. 가능이었습니다. 쪼로로로로로로. 세팅이 되게 좋은 세팅이었네요. 제제. <laughs> 나 왜 갈색이야? MMR과 오늘의 정보, MMR과 랭크 색깔은 관계가 없다. 랭크가 아무리 똥이어도 하이큐 잘 봤대. 님들 탈출 가능? 라인업 봤죠? 이번 판에는 외국인도 껴있고 막 그런 것 같아. <coughs> 라인업 보고 가세요. 저 어중간하죠. 너스 나오면은 끔살당한 라인업이거든. 안 나오길 빈다. 제발 안 나오기를. 됐다. 네메시스. 이거 먼저 까고 백신 먼저 먹고. 걸렸다. 고양이 쫓긴다. 그럼 뛰어야지. 호재. 호재 받고 2층 가는 것 같으니까 우리도 2층으로. 2피가 한 대 맞았고요. 저기 쫓기고 있나 보다. 한 대. 루인도 있어요.
핫! 어우, 2단계까지. 마비네피네요. 맞으면서 돌려야 돼, 이거. 아, 이걸 맞으면서 돌리면 되지. 돌린다, 돌린다. 호재가 그래도 있거든요. 휴, 천만다행. 나밖에 살릴 사람이 없나? 좀비. 지금! 훑어, 여기. 가자. 이피각으로. 저긴가 보다. 내리고. 살리는 것도 적절한 타이밍에 잘 살렸거든요. 저게 아직 칼찌 위험도 있어서 바로 엎지는 힘들 수 있어. 바로 안 엎죠. 오케이. 그리고 여기 발전기 같이 돌려주고, 원감은 없으니까 자기증명 온! 저렇게 칼찌 때문에 눕혀 놓는 것 자체가 굉장히 이득이야. 너무 좋아. 저기도 돌리고 있네. 이제 업었나 보다. 여기서 3발전기 공격 감상. 괜찮아요. 야, 좀 더 가봐, 더 가봐. 호재로 가야 돼, 호재로.
밤부즐 여기 하나 있거든? 야, 이게 돌아온다고? 천만다행이긴 한데. 살짝 대화가, 아, 아깝다. 깨비 하지만 이 픽이 또 완전 살아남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봤을 땐 굉장히 나쁜 그림은 아니에요. 이 픽만 안 죽으면 이 게임 무난하게 이깁니다. 아니, 저 판자가 저렇게 돌아갈 수 있게 바뀌었다고? 저거 거의 유사 판자인데 저 정도는 뭐 유사 판자 중에서 상위권이죠. 살려주지 않을래? 이런. 들이박아야죠, 그쵸? 발자국 없애버리고. 나쁘지 않아. 치료부터. 그렇지. 저 끝 발전기 하나 돌리면 될 것 같은데? 이게 호재다. 나이스. 여기 끝 발전기. 저거 일거리라서 캠핑하면 안 되거든요. 일로 온다. 오는데 스프린트니까 좀 더.
가, 응, 가. 휴. 누가 저기서 소리 냈나 보다. <laughs> 소리 냈나봐. 이 픽이 죽겠네. 한 2킬로 마무리 될 것 같은데? 여기야, 여기. 그래, 여기. 여기 오면 된다. 저기 있다. 끝내고. 보였다. 가자, 호재! 한 방 없으면은 이거 맞아. 아이씨, 못 맞았어. <laughs> 왜 이렇게 느려? 더 안전하게.
살살구냥이 사랑한다오.
아, 자일이 없어. 나가면 될 듯? 저 끝에 있네요. Good! 오늘의 결론. 뚜벅이만 나온다면 대야, 자일 뭐 이딴 거 다 필요 없이도 탈출할 수가 있다. 자일은 조금 확실히 좀 불편한 상황이 좀 나오긴 하네.
되게 정석적인 세팅 중 하나였다고 봅니다. 한 명만 죽었어. 홀짝 갑니다. 내 점수 10의 자리 숫자. 홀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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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짝. 예측이죠. 도박이 아니라. 저 뭔가 했네. 사람이네. 여긴 없고요. 데모그로건. 대화가 없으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좀 숨는 식으로 플레이를 해요. <clears throat> 판단에 대한 근거가 없다고요? 근거는 만드는 거다. 미래를 보고 오던지. 사랑. 아니, 안 될 것 같으면 100원만 넣든지. 핫. 저는 홀일 것 같냐고 짝일 것 같냐고. 아, 말하지 않겠습니다. 말하면 또 너 때문에 졌느니, 네가 내 거랑 똑같은 거 선택해서 망했느니 뭐느니, 살구님 믿었는데. 그래서 안 해. 이렇게 역으로 잘 끄네요. <laughs> 살인마 괜찮은 거 맞지? 임마야, Are you okay? 아이고,
어제 술 마신 아저씨 국밥값 줘야지.
아이고, 거물루미니 3만원 잘 받겠습니다. 허허, 3만원 잘 받을게요. 아이고, 거물루미니 감사합니다. 그냥 판자 오지게 많지.
탈하.
슈엔이 17개월 구독 thank you 사랑. 발전기 속도 말이 안 되는 건 아니고, 살인마가 발전기 견제를 안 들어갔을 때 기본적인 속도입니다. 스탠더드한 속도예요. 개입도 없었고. 원감이랑 금감 같은 거 있겠지?
어? 맞았어 바로. 한대. 게임이 끝났는데요? 띠용. 야, 이건 진짜 억울하겠다. <laughs> 아니, 한 명 잡았는데 게임 끝났어. 타인에게 힐할 때 치료 50% 증가. 소리가 안 들리죠? 고통 참기.
살사장 나 짜게 올인했어. 킹치만 킬러가 데모댕댕이?
앞으로 존나 빨리 간다. 행운 발동해가지고 어디인지 몰랐어 나. 와, 개빨라. 얘가 나 어디 간지 몰랐어. 막 헤맸잖아. <laughs> 평진데도 모르네. 피자국 발자국 둘 다 안 남거든요. 힝. 힝. 나는 멈췄을 뿐. 아싸, 밥을 먹었다. 아, 너무 불쌍하다 이거. 새드 갈릭이다 진짜. 아, 발전기 속도 이거 맞냐? 이거 퍽도 하나 들었는데. 발전기 속도 LTE 뭐야?